내 여자친구랑 지금 좋은 시간 보낸다고 하잖아요.
좋은 시간이 아니래잖아.
동생.
동생 아니고 나 알아?
하지 말라고. 가자고.
그만하라고. 일단 둘이 얘기를 좀 할게요.
당신 뭔데 내 여자친구랑 지금 얘기를 하냐고! 자, 썸네일 보셨죠? 그 현장으로 가시죠! 윤참! 윤참! <laughs> 여기서 하자. 근데 사람이 없다. 설치하고 있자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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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뭐해. 이렇게 덥잖아. 빨리, 빨리 들어가자.
그러니까 빨리 집에 가자고. 아, 싫어. 안 갈래.
아니, 1차 우리가 장어 먹었지. 그럼 그 뜻은 뭐야? 더 같이 있자는 얘기잖아.
안 갈래.
오빠 많이 더워 지금. 빨리 들어가자. 빨리 가자.
아, 안 갈래.
아, 빨리 와. 왜 그래?
아, 안 가.
아니, 왜 그러는데 자꾸. 아, 빨리 가자고.
이거 3분 지나고 빨리 가자. 아니, 집에 가자.
빨리 가자. 왜 그러는데? 그냥 간단하게 우리 한 잔 먹으면서 가면 되잖아. 빨리 와.
아니, 오빠 술 취했어.
아, 좀 빨리. 안 취했다고 지금. 아, 빨리 가자고. 아, 좀 오라고.
아, 싫어.
왜 그러는데?
아, 잡지 마. 아파. 저기요. 저 한 번 도와주세요.
왜?
야, 뭐하냐?
왜? 왜 그러시는데요?
자꾸 강제로 데리고 가려고 해요.
남자친구예요?
남자친구 맞는데 오늘 제가 집에 간다고 했거든요.
네.
야,
근데 그냥 데리고 가는 거예요?
네.
억지로?
네.
가긴 싫으신 거고?
네.
얘기 좀 하고, 아니, 도와달라고 하셨으니까.
무슨 얘기를 해요? 저기요.
그러니까 아니 형님 얘기도 들어볼 건데 이쪽 먼저 들어보고.
누가 형이야.
저보다 나이 많아 보이세요, 생긴 게.
이따 와. 일로 오라고.
싫어, 안 갈래.
사람들 이상하게 보잖아.
저분이 끌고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?
네.
일로 와. 니 뭐, 왜 거기 있냐?
아니, 이렇게 하지 마시고. 여자친구 맞아요, 근데? 남자친구 맞죠?
지금 우리 100일이잖아. 지금 사람 이상하게 보잖아, 나. 그 갈 길 가시면 돼야죠. 저희 대학교 CC예요.
알겠는데, 그러니까 연인인 건 알겠는데 가기 싫으시다고 하시잖아요.
네. 아니, 아까 술 먹으면서 가자며. 도와달라고 했어?
이게 끝나야지 저랑 갈 거예요.
응.
왜 이게 끝나야 가요?
가지 마요.
연인이야, 아니야?
연인이라고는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땐 연인이 아닌 것 같아요.
아, 연인이야, 아니야? 네가 말해봐.
아, 맞긴 맞지.
근데 왜 그러는데 뭐 죽을 상을 하고 있어 갑자기. 알겠어. 100일이라서 뭐 선물 뭐 이상한 거 뭐 십자수 줘서 그래?
나는 에르메스가 갖고 싶다 했잖아.
야, 그건 1년 돼도 안 사줘. 죄송한데 저 연인 맞고요. 그리고 지금 많이 투덜대는 거예요.
연인 맞는 것 같아요.
이러고 가면은 변해요, 오히려. 네.
어떻게 저 지금 갈까요? 여기 있을까요?
아니요, 가지 마요. 저 좀 바래다 주세요.
여기 있어요. 제가 바래다 드릴게요, 차라리.
왜 본인이 왜 뭔데요?
바래다 달라고 하시니까.
야, 가자.
아니.
아, 하지 마.
뭐 하세요?
이거 터치하지 마요.
아, 알았어요, 알았어요.
지금 좀 화가 날 것 같아요, 이제.
저도 화가 지금은 날 것 같아서.
본인이 왜 화가 나?
터치 장난해?
터치 안 했어요.
저희 잠깐만 얘기 좀 할게요. 아니 잠깐 빠져 있어 보라고요.
여기, 차와요, 차.
이상하게 보잖아. 알았어, 호텔로 가. 하얏트 호텔 가. 하얏트 호텔. 저희 하얏트 호텔 가기로 해서 갈 거니까 이제 본인 가시면 돼요. 갈길 가세요.
가기로 하셨어요?
아니요.
본인이랑 저희도 한 얘기 없고요.
그러니까 이쪽이 저랑 할 얘기가 있는 거예요.
그러니까 지금 저희 공신하게 얘기하잖아요.
<laughs> 여쭤보고 갈게요. 여쭤보고 갈게요. 그럼 한번 반말을 아까부터 가끔씩 계속 하시는데 오지 마세요.
당신이 뭔데 왜요? 그러니까 가라고 그냥. 그냥 가라고.
네.
마지막 경고야. 다칠 수도 있어.
<laughs> 왜 자꾸 반말을 하는 거야? 몇 살인데?
가라고 그러니까. 33이다.
그러니까 부르셔서 도와달라고 하시니까 내가 온 거 아니야.
그러니까 가라고.
일단 둘이 얘기를 좀 할게요.
당신이 뭔데 내 여자친구랑 지금 얘기를 하냐고!
소리를 지르지 마시고 얘기를 먼저 하고 해결이 될 것 같다 싶으면 간다고.
윤차!
제가 데려다 드리고 저분이랑 계속 만나실 거예요?
너 뭐 하냐고.
일단은 안 만나신대요.
터치하지 마.
안 만나신대요.
터치하지 마세요. 내 여자친구랑 지금 좋은 시간 보낸다고 하잖아요.
좋은 시간이 아니래잖아.
동생.
동생 아니고 나 알아?
하지 말라고. 가자고.
안 하라고.
들어와.
들어와. 제가 들어갈 거야?
지금 나랑 말장난해요? 연인이라고요, 우리.
아니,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땐 연인이 아니라서 내가 이러는 거예요 지금.
야, 빨리 오라고.
하지 말라고, 하지 말라고. 그러니까 얘기를 하라고. 왜 얘기를 하라고? 그렇게 강압적이니까 못 가는 거 아니에요 나도.
야, 네가 얘기해.
아니 그만하시라고.
대신.
그만하시라고.
아, 좀 오라고.
아이씨, 그만하라고.
<laughs> 이거 몰카예요, 몰카. 예? 죄송해요, 이게 그 유튜버에 몰카 하고 있는 건데 이제 연인이 숙박업소 앞에서 싸우다가 이제 시민한테 요청하면
네. 아, 그러면 아니에요. 아니, 개쫄았네 진짜. 와.
이거 네가 말씀드려. 나는 와, 중간에 너무 맞을 것 같아서 빨리 말씀.
아, 아닌 거잖아요, 그죠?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그죠? 아닌 거고? 그렇죠. 저는 당한 거네요? <laughs> 저도 맞는 줄 알았어요. 저도.
혹시 이거 죄송한데 유튜브에 윤참이라고 한번 검색해 보세요.
네. 네. 아, 네. 오, 아, 이분이에요?
네.
64,000?
네. 아, 인터뷰 한 번만 해주세요.
아니. 아, 저 27이요.
나이가. 근데 원래 이런 거 못 참아요?
아니, 저 원래는 그냥 가죠, 솔직히. 도와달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이 없었어요, 이렇게.
이뻐서 그래, 이뻐서.
그것도,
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죄송해요. 더우신데 제가 음료수 좀 사드려도 될까요?
좋죠, 저는.
저 막 폭력으로 하고 욕한 것만 좀 악마의 편집 좀 하셔서 올릴게요.
아, 안 되죠, 그거는.
도망가자, 도망가자.
에이, 그건 안 되죠.
<laughs> 감사합니다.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 RBI 빠신 거래.